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안녕하세요, 바운스토큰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바운스 토큰이 좀 엄청난 하락을 보여준 다음에요, 뭐 그렇다 할 반등 없이 뭐 지속적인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답답할 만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일단 결론만 먼저 조금 말씀드리자면요, 다시 한번 상승은 나와요. 상승은 나오는데 이제 어디까지 나올지는 그때 봐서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상승이 왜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게 세력이 코인을 한번 던졌으면요, 개미들도 같이 던지기 때문에 물량을 다 던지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기간을 거치면서 물량을 매도하게 되는데, 사실 세력들의 평단가가 이 가격대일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 세력들이 거의 손해를 보면서 팔고 있거나 아니면 거의 본절 가까이서 팔고 있는데, 세력들이 수익을 더 극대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미 세력은 물량을 좀 가지고 있죠. 그쵸? 그리고 나머지는 개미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물려있기 때문에 유통될 수 있는 물량이 아니에요. 그쵸? 그렇다는 거는 세력이 가격을 한번 다시 한번 들어 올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많이 없으니까. 그러면 왜 들어 올리냐? 세력들이 좀 더 높은 가격에서 수익을 내면서 빠져나가려고 한번 이 펌핑이 나올 겁니다. 요즘 코인 시장 보면요, 이렇게 뭐 10%, 이렇게 20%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물량을 던지는 한 번의 펌핑이 나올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데, 그게 사실 언제 나올지는요, 지금 당장은 몰라요. 세력들이 지금 뭐 물량을 더 매집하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왜냐면 더 쉽게 들어올리기 위해서. 그쵸? 그리고 거래량도 지금 완전히 죽었어요. 이렇다는 거는 유통되고 있는 물량도 없고 개인들과 세력들이 물량을 꽉 쥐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쵸? 뭐 조만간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이런 걸 보면요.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뭐 꼭대기 물리셨으면요, 여기까지는 절대 상승을 못해요. 이건 여러분들도 동의를 하실 겁니다. 해봤자 진짜 많아봤자 100% 정도? 제가 이 정도를 보고 있긴 해요. 100%도 많이 상승을 하는 거긴 한데, 일단 마지노선이 100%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100%까지 상승을 했는데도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물타기를 진행을 하면서 평단가를 낮춰놔야 다음번에 세력이 진짜로 물량 마지막으로 던지고 나갈 때 그때 탈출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시드는 한정적이잖아요. 지금 당장 모든 시드를 물탄다고 하더라도 이 평단가가 유의미하게 아래로 내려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요즘 장 보면요, 이렇게 20%, 10% 오르는 코인들이요, 하루에 2개에서 3개는 무조건 나오는 시장이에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시드를요, 이런 코인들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요즘 장 되게 쉬워요. 오르는 코인들만 오르고 안 오르는 거는 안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조금 들어가셔서 원금은 그대로 두시고 수익금만 바운스 토큰을 물타는 데 이용을 하신다면, 이제 매일매일 이런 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의 평단가도 매일매일 낮아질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다음번에 세력이 한번 들어 올릴 때 이때 오히려 수익을 보면서 탈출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코인은 이렇게 조금 빨리빨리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좀 오래 들고 있다가는 진짜 막 4년, 7년 이렇게 들고 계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빨리빨리 대응을 하시기를 바라겠고, 사실 제가 이렇게 쉽다고 말씀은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뭐 20%, 10% 올라갈 만한 코인들이 어떤 게 올라갈 줄 알고 어떻게 들어가요. 그쵸? 근데 저는요, 이 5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매일 아침 9시마다 이렇게 10%, 20% 급등할 만한 코인들만 죽어라 팠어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이 어떤 조건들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됐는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바운스 토큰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 아침 9시가 되자마자 급등했었던 코인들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거예요. 이런 급등 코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런 코인들로 돈을 벌 수가 있는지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종목 분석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방을 보면요, 오늘은 에이셔랑 이뮤터블 X 오전 8시 49분에 공유를 드렸어요. 에이셔 같은 경우에는요, 9시가 되자마자 단 5분 만에 15%까지 상승을 했고요. 이뮤터블 X는 좀 오래 걸렸는데 9시가 되자마자 1시간 20분 만에 15%까지 수익이 났습니다. 이 두 종목 말고도 오늘 무브먼트가 10% 이상 상승을 해줬는데요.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보는 조건이랑 좀 맞지가 않아서 공유를 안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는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시는 영상으로 인증을 해드렸는데 별로 와닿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맨날 제가 컴퓨터 화면으로만 보여드리니까 또 못 믿는 분들도 계셔서 핸드폰도 같이 인증을 해드릴 건데, 영상 보시면 시간 보이시죠? 이거 매도하기 전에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핸드폰은요, 조작이 안 돼요. 이미지 조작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건 저는 듣도 보도 못했어요. 그쵸? 클릭도 다 되고 손가락 따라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컴퓨터 업비트도 주작한 거라 오해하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요, 평가금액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다 클릭되는 거 보이시죠? 이쯤 했으면 더 이상 뭐 어떻게 인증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보시면 에이셔가 방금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5분 만에 15%까지 수익이 났기 때문에요. 바로 매도를 하고 지금 이뮤터블 X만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15% 되면 바로 매도할 거예요. 그리고 항상 제가 정보방에 급등 코인 보내드릴 때 9시 전에만 매수하시고 10%에서 일단 지정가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된다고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면 바빠서 핸드폰 볼 시간이 없더라도 그냥 아침에 일어나셔서 출근하실 때 매수하신 다음에요, 10% 위에서 매도만 걸어 놓으시면 길면 1시간도 안 돼서 방금 보신 것처럼 뭐 빠르면 5분, 길면 뭐 1시간 이 정도만 기다리시면 영상 보시는 것처럼 뭐 15%까지 수익 버실 수 있어요. 아침에 3분, 5분 정도 잠깐 시간 투자하셔서 100만원 투자한다고 하시면 10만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고, 300만원 투자하시면요 하루에 30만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들도 하루에 10%씩 꾸준히 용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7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게 안내 문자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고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대신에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돈 안 받아도 될 만큼요, 저도 매일 급등 종목으로 돈 많이 벌고 있으니까 관심이 필요한 저에게 댓글까지만 좀 더 남겨주시면요, 정말 힘나게 종목 공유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정보방 수정한 거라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수정하게 되면요, 제가 지금 수정을 해볼게요. 수정하게 되면 이렇게 수정됐다고 표시가 돼서 수정해서 보여드리는 거 아니라는 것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으니까 박수 한 번씩 치겠습니다. 이 종목들 오늘만 공유드린 거 아니고요, 어제도 공유를 드렸었고 그저께도 공유를 드렸어요. 29일에도, 28일은 개인적인 일이 있었고 27일, 26일, 25일, 24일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꼭 수익 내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욕심이 있으시면요, 10%에서 일단 절반 익절하시고 15%까지는 기다리셔도 되지만 저는 좀 안전하게 10%까지만 가져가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요즘은 사실상 장이 좋아서 이렇게 10%씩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지, 하락장 오고 빙하기 오게 되면요 10%는커녕 5%도 벌기 힘든 시장 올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처럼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10%씩 급등 종목 있을 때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제 정보방 참여하셔서 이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운스 토큰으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은 계속 횡보 중이기는 해요. 근데 결국에 여기 제가 매물대를 쳤던 때 있었거든요. 저번에 영상을 찍을 때 여러분들이랑 같이 매물대를 쳤었는데 이 매물대를 계속 지켜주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지금 당장 이 매물대 위에서 횡보를 좀 길게 한 다음에 이 빨간색 선을 낮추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상승보다는 횡보가 더 유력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횡보를 계속 하게 되면 빨간 선이 이렇게 쭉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가격과 빨간 선의 이격이 크지 않기 때문에 빨간 선을 충분히 빨리 뚫어낼 수가 있어요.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지 않더라도요. 그럼 일단은 1차적인 그림이 완성이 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선을 넘었다는 건. 그러면 추가적으로 이 노란색 선까지는 갭이 좀 크기 때문에 이때 한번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들어 올릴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금 기다리셔야 되는 거예요. 무작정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뭐 어쨌든 일봉에서는요, 결국에 이 매물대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빨간 선만 조금 더 내려올 때까지 기다린다면 이때 한번 이 빨간 선을 뛰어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이 뒤에 빨간 선의 매물대를 조금 먹어 치우면서 안착하는 시간을 좀 며칠 또 가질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러면 노란색 선도 조금씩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 노란색 선도 한번 뚫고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 선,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이 선들 위로 올라타면요, 매물대를 소화시키는 과정으로 며칠간은 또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대응을 하셔야 될 거는 이 선에 올라갔을 때 물량을 일부 정리를 하시고요. 가격이 좀 횡보를 한다 싶을 때 그때 물량을 정리를 하시고 다른 코인들로, 제가 말씀드린 코인이나 뭐 다른 코인들로 투자를 하시면서 시드를 불려 나가시다가 다시 한번 이 바운스 토큰이 상승의 준비를 마쳤을 때 그때 다시 물량을 다시 매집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똑같이 노란 선 위로 안착을 하게 된다면 여기서 물량을 다시 덜어내고 다른 코인 투자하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순환으로 좀 돌려야지 여러분들이 좀 숨통이 트일 겁니다. 아시겠죠? 4시간 봉으로 더 가서 보면요, 결국에 이 매물대와 이 선 사이에서 가격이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보면은 제가 빨간 선이 이렇게 내려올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여기서 가격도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서 저항을 받았었는데 빨간 선이 내려오면서 훨씬 아래에서 저항을 받았죠. 그래서 결국에는 4시간 봉에서는요, 이 빨간 선을 뚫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이 빨간 선과 노란 선의 이격이 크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 이 빨간 선 위로 올리는 것보다 노란색 선 위에까지 조금 순간적으로 올려주는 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빨간색 선까지 올리면은 어차피 노란색 선에 저항을 맞고 다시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노란색 선을 한 번에 뚫어주는 게 중요해 보이고요. 1시간 봉으로 가서 보면은 이때 조금 큰 상승을 보여줬었던 것 같은데 결국에 딱 초록색 선 정확하게 여기서 저항을 받고 지금 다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여기가 아마 4시간 봉에서 노란색 선 근처일 거예요. 뭐 여기서 이렇게 저항을 받았다는 거는 결국에 4시간 봉에서 노란색 선 위에까지 올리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가 맞는 거겠죠. 그리고 4시간 봉에서 노란색 선 위로 올리잖아요. 4시간 노란색 선이 17,200원 부근이에요. 이 가격 위로 올리면요, 일단 1시간 봉에서 이 검은색 선 위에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완성이 돼요. 그래서 1시간 봉이 이 검은색 선 위에 올라간다 그러면요, 다시 한번 그래도 바운스 토큰이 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좀 상승의 기본적인 첫 번째 조건이 좀 완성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검은색 선이 굉장히 중요한 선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이 다 기억을 하신다면요, 충분히 이 빨간색 선, 노란색 선, 그리고 4시간 봉에서 노란색 선 위로 한 번에 거래량 터트리면서 약간 이런 부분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면은 충분히 바운스 토큰이 어떤 무빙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좀 정확하게 기억을 해 두시고요. 제가 다음번에 바운스 토큰의 변동성이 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